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늘의 기쁜 소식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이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그때 하늘에서 전해진 기쁜 소식에 대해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기쁜 소식은 과거의 사건에 대한 이야기이면서도 뿐만 아니라 지금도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 영적인 메시지입니다. 이 하늘의 기쁜 소식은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죄가 사함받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며 죄로 죽었던 우리가 새로운 생명을 얻을 수 있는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메시지입니다. 다시 말해 이 메시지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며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주는 복된 소식, 참 복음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누가복음 2장 14절에 말씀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하늘의 기쁜 소식을 이 땅에 전해줍니다. 천사들이 이 땅에 전해준 하늘의 기쁜 소식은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입니다. 하늘의 기쁜 소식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서 시작됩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구약의 예언을 이루는 사건이었습니다. 이사야 9장 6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니라. 이 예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구속을 위해 이 땅에 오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에 누가복음을 비롯한 복음서의 말씀은 그분의 탄생이 이 예언을 이루었음을 증언합니다. 누가복음 2장 11절에서 천사는 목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예수님의 탄생은 단순히 한 위대한 인간의 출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온 인류의 죄를 구속하시기 위한 첫걸음이었습니다.
그분의 탄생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하늘의 기쁜 소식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입니다. 하늘의 기쁜 소식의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구원의 길을 여신 사건입니다. 또한 주님의 부활은 우리의 죄의 사함의 표징이면서 우리의 영생에 대한, 우리의 부활에 대한 소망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예수님의 죽으심은 우리에 대한 사랑의 증거이며 우리가 그분을 믿고 따를 때 우리의 죄는 반드시 용서받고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명확히 합니다. 또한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구원의 기쁜 소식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는 누구든지 영원한 생명과 구원을 얻는다는 것을 확실하게 선언합니다. 세 번째로 하늘의 기쁜 소식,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관한 것입니다. 하늘의 기쁜 소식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증명합니다. 앞에서도 우리가 확인한 바와 같이 예수님의 구속 사역은 단순히 우리가 죄로부터 벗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음을 보여줍니다. 에베소서 2장 4절에서 5절에 말씀합니다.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허물로 우리는 죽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어떠한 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런 우리에게 비록 우리는 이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 은혜를 믿고 받아들이면 우리의 삶은 반드시 변화받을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와 죽음의 권세 아래 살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새롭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아무 능력이 없고 아무 공로가 없지만 주님의 사랑은 능히 우리를 새롭게 하시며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십니다. 네 번째로 하늘의 기쁜 소식, 그것은 우리의 삶의 변화, 우리의 삶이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하늘의 기쁜 소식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를 때 우리의 내면에서부터 변화가 일어나며 그 변화는 우리의 행동과 삶의 방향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과거의 죄와 실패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이 기쁜 소식을 세상에 전할 때 그 소식은 다른 이들에게도 변화를 일으킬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를 때 세상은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능력을 알게 될 것입니다. 죄인된 우리, 죄로 죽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의롭다 여김을 받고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저주의 자녀가 아니며 복의 복을 받을 자들입니다. 슬픔이 가득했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참된 기쁨이 가득하게 되며 세상에서 실패하고 낙담한 우리에게 세상을 이길 힘을 주시어 세상에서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하늘에서 전해진 기쁜 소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복음입니다. 이 기쁜 소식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며 영원한 소망을 품게 합니다. 우리는 이 기쁜 소식을 믿고 그 은혜를 받으며 더 나아가 이 복음을 세상에 전하는 증인이 될 것입니다. 오늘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 하늘의 기쁜 소식을 마음에 새기며 주님께서 베푸신 은혜와 사랑 안에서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이 하늘의 기쁜 소식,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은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고 우리로 세상에 하나님의 평화와 사랑을 전하게 하며 독수리가 하늘을 향해 힘차게 날개치며 올라감 같이 우리의 새 힘이 되며 우리가 이 세상에서 그리고 우리의 구원의 서정에서 반드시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사야 40장 31절에 말씀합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우리 서로 같이 인사합시다. 메리 크리스마스로 인사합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 크리스마스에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우리의 복이 되시며 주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믿고 이 세상을 힘차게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준비하신 모든 것들을 다 받는 정말 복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찬송가 104장 부르면서 준비하신 헌금하시겠습니다. 곧 오소서 임마누엘 오 금하소서 이스라엘 그 포로 생활 고달파 메시아 기다립니다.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라 임마누엘. 곧 오소서 지혜 주 온 만물 질서 주시고 참 진리의 길 보이사 갈 길을 인도하소서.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라 임마누엘. 곧 오소서 소망의 주 만백성 한마음 이루시어 시기와 분쟁 없애고 참 평화 채워 주소서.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라 임마누엘. 아멘. 목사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11조 재영아 성탄 감사헌금 재영아 성탄감사헌금 강순덕 집사님 함수 감사헌금 성탄감사헌금 세상호 감사헌금 박인혜 성탄감사헌금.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11조로 또 이렇게 성탄 감사헌금으로 하나님 하여튼 손길에 우리 하나님 은혜를 입혀주시고 영권에 강건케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한 생활이 윤택하고 아버지 하나님 넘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은혜를 입혀 주옵소서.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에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게 하시고 감사의 영광 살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 515장.
기쁜 날 오셨네. 만백성 맞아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군 백성 그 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아멘.
성탄 감사헌금 최은영 집사님 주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예배를 드린 사랑하는 목양교회 성도들 머리 위에 가정 위에 하늘 위에 전국의 전 세계에 크리스마스 예배 드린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가정 위에 하늘 위에 앞으로 전도받아서 구원받을 자들 머리 위에와 가정 위에 하늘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